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신한손해보험 통합우승을 달성한 엘지트윈스 선수단이 모든 준비를 끝냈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함성으로 선수단을 맞이해주세요. 여러분 각도.
코칭 스태프 모든 분들 단수 방청으로 함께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준비된 우리 선수단과 코칭 스태프 모든 분들이 나오고 계십니다. 나오신 분들께서는 선수단 뒤쪽으로 함께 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입장한 우리 선수단에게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잠시 세레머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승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신한서울뱅크 케이비오 리그 통합 우승 챔피언은 서울의 자존심 먼저 엘지 트윈스! 네, 여러분들 이어서 주장 박해민 선수가 정규리그 우승에서 말했던 것처럼 우승하고 선수단과 프런트, 팬 모두 함께 Forever라는 Forever 엘지를 크게 부르고 싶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목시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네, 오늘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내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케이비오 공식 시상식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우리 잠시 후에 공식 시상식이 끝난 후에 선수단의 인사가 다시 있을 예정이니까요. 팬 여러분들께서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케이비오 공식 시상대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공이오 신한서울뱅크 케이비오 한국시리즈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우승팀 엘지트윈스 선수께서는 우승 메달을 착용하시고 무대 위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메달을 착용한 선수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함께한 양팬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명승부를 펼쳐준 양팀 선수와 코칭 스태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농심 포테토칩 선정 오늘의 포텐 터짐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농심 김상헌 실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결승타를 친 선수에게 시상이 되겠고요. 상금 백만 원과 농심 포테토칩 K 양념치킨 맛 다섯 박스가 부상으로 전달되겠습니다. 한국 시리즈 오 차전 오늘의 포텐 터짐상 주인공은 엘지 트윈스의 오지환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오지환 선수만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데일리 엠브이피 시상이 있겠습니다. 케이비오 김시진 경기운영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선정된 선수에게는 신한은행 후원 상금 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이공이오 신한솔뱅 케이비오 한국시리즈 오 차전 데일리 엠브이피 엘지 트윈스의 앤더스 톨허스트 선수입니다. 기념 촬영 받겠습니다. 자, 선수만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일 루 쪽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삼 루 쪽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우리 톨호스트의 수상 소감과 우리 팬 여러분께 한마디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Oh man, you guys are awesome. Uh, I mean, this is this is the best thing ever. I mean, thank you guys, every one of you, for coming out here today and supporting us the whole series. I mean, you guys are the best fan base in Korea, and we can't thank you enough. So.
네, 오늘 저의 인생의 최고의 순간인 것 같습니다. 경기장 찾아와 주신 팬분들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케이비오 팬분들 중에 최고 팬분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데일리 엠브이피 톨호스트 선수였습니다. 자, 이제 이공이오 신한솔뱅 케이비오 한국시리즈 우승팀에 대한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상에 앞서 케이비오 허구연 총재께서 팬 여러분께 감사 인사 말씀과 함께 우승 트로피를 수여하겠습니다. 네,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구연입니다. 어, 금년도에 통합 우승을 차지한 엘지 트윈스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 년 만에 다시 우승을 했기 때문에 예, 감회가 좀 새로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한국 야구의 새로운 기록을 세운 한화 이글스 구십구 점 이 퍼센트의 좌석 점유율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화 팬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어, 우리 한국 프로야구는 예, 금년도 천이백만 관중을 돌파를 했습니다. 아, 다 팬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으로 케이비오가 깊이 새기고 앞으로도 팬 퍼스트의 야구를 열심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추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승팀 엘지 트윈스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이공이오 신한솔뱅 케이비오 한국시리즈 우승팀인 엘지 트윈스에게 허구연 총재께서 우승 트로피를 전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우승 엘지 트윈스의 김인석 대표이사, 차명석 단장님, 염경엽 감독님, 주장 박해민 선수 시상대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승 트로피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트로피를 높이 올려주십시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우승 감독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이공이오 신한솔뱅 케이비오 한국시리즈 우승 감독상 우승팀 염경엽 감독입니다.